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요. 또 한 주가 시작되는 활기찬 월요일 아침입니다. 시작을 잘 하셨어요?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이 원하고 바라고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모두가 이루어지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8월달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죠? 9월달 되면 더 많이 선선해질 거예요. 우리 성큼성큼 가을로 가고 있으니까요. 아, 무지 더워가지고 힘들었는데 진짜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월요일 아침이라서 저의 이웃님이신 다육토피아에 나왔습니다. 말도 못하게 착하게 주시는데요. 더 착하게 오늘은 진짜 깜짝 놀랄 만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와, 화분 가격 꽤 있는 아이들을 오늘은 모아가지고 여기는 화분도 또 드리고, 근데 이 화분을 국산 화분들로만 모아가지고 보내드리고 있고요. 와, 여기는 진짜 화분값도 다 안 받고 보내드려요. 이렇게 화분 가격이 지금 있는 아이들, 원래 이 화분 가격만 6만원, 7만원 막 이렇게 아주 거한 아이들인데, 그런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5만원에 보내드려요. 다육이 값은 꽤 있는 아이들입니다. 다 합치면 한 15만원 이상은 받아야 되는 아이들을 5만원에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3만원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25개 세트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스피드 내셔야 되고요. 이번 주 안으로 다 보내드릴 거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 5만원 미만은 5천원의 배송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잠수 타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저희 다육토피아에 들어오시는 많은 분들이 잠수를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 찜하시고 바로 구매 안 하시고 시간 끌다가 잠수 타시고 안 하시고 이런 분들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예의 갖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유아이가 유아독전인데요. 여러분 지금 25cm 정도 되는 큰 여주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다 드려요. 요것도 가격이 꽤 있거든요. 요런 게 한 5,000원 이상 하거든요. 그런데 얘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유아독전이 한몸 군생으로 이렇게 큰 군생을 이루고 있으면서 아주 진한 붉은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전체적으로 새빨갛게 검붉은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인데 요 아이만 20만 원이 넘었던 아이예요. 그런데 얘를요 그냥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요 화분이 4만 원 정도 합니다. 큰 사이즈라서. 그런데 얘를 5만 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이런 거 놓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오늘 거의 이제 9월달 되면 가격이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막바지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진짜 아끼고 아끼던 아이들이 다 나온 것 같아요. 자, 2번인데요. 2번의 이 아이는 로라클론인데요. 로라클론 제가 이 이름표를 일부러 막 빼지 않았어요. 보시면 이렇게 20만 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20만 원 보이시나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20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얘가 자구를 엄청 많이 달고 있어요. 그래서 20만 원 정도 하겠죠. 얘도 검붉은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자연군생이에요. 자구를 목도리를 둘러가면서 많이 내어주고 있으면서 여러분 얘만도 가격대가 원하인데요. 자, 화분 보세요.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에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만 7, 8만 원 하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제가 소개해 드리니까. 그런데 얘도 그냥 5만 원에 보내드려요. 다른 말이 필요 없죠? 자, 스피드 내세요, 여러분. 자, 3번인데 3번도 자, 아기자기 다육 공방화분에 식재되어서 여러분 이렇게 코사지 화분 얘도 못 받아도 6, 7만 원 정도 하잖아요. 얘가 두랑고예요. 환엽 두랑고. 근데 자구를 두 개나 달고 있어요. 그래서 3두군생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를 화분값도 안 받고 두랑고 값도 안 받고 여러분께 그냥 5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완전 득템의 기회죠. 자, 4번입니다. 4번은요. 소윤도의 화분인데 소윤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요거는 손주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다온이라고 해서 다온이 소윤 사장님 손주예요. 그런데 얘가 스타보스 금인데 스타보스 금이 자연군생으로 한몸군생이에요. 지금 물이 싹 빠져주었어요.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그늘에다가 놔뒀기 때문에 물은 빠져주었는데요. 요 아이는 물든 모습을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소윤도의 화분이 요 화분만 5만 원이 넘어요. 근데 스타보스금 한몸 자연군생을 식재를 해서 얘를 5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얘 큰 사이즈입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요 명품 화분이라는 거 아시죠? 5번도 마찬가지로 소윤도의 화분인데 다온이라고 적혀있는 이렇게 큰 사이즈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아주 멋진 화분. 제가 알기로는 얘가 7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블랙 주얼리 쌍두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또 어떻게 물드는지 여러분 아실 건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아이도 물드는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근데 큰 사이즈의 쌍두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 분이 그냥 데려가세요. 이 화분이 지금 구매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근데 여러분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을 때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을 때 한 분이 이걸 꼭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6번이 이 아이는요. 토피아 보석인데요. 얘만 또 10만 원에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10만 원에 구매해서 또 자구를 이렇게 내어주고 크게 키워가지고 이제 가운데 보석이 되면 또 얘가 또 만든 거라고 큰 사이즈의 국산 화분에 심겨져서 얘를 또 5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요거는 다져놔야 돼요. 이제 가을 동안에 달달 달고 놔보세요. 그러면 얘가 아주 예쁜 모습으로 물들 거예요. 얘가 A급이기 때문에 10만 원 준 거거든요. 자, 7번은요. 여러분 지금 핫하고 있는 먼로 철화입니다. 이 정도 되면 22cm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 얘가 10만 원 정도 하잖아요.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엮여져 있으면서 다져진 아이라 지금 붉게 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요. 얘는요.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 5만 원이면 말도 못하게 착한 가격이죠. 5만 원도 착한데 요거 아시죠 여러분? 요 캐릭터 요거 양 요것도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5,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두 개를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laughs> 대박이죠? 자, 요거 먼저 철화예요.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 지금 가을에 얘가 이제 가격이 올라가요. 껑충 올라가니까 요거 착하게 드릴 때 데려가시고 8번도 말도 못하게 착한 거예요. 여러분 얘가 아라베스크인데요. 이 아라베스크만 10만 원이 넘는 아이고요. 붉게 물들었던 아이예요. 얘를 여기 매니아분들이 서로 데려가려고 난리를 쳤던 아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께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려요. 계속 가격을 많이 준다고 했는데 안 팔았다가 이거 큰 사이즈 요 화분 아시죠? 요거를 제가 여러분께 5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거 데려가셔서 예쁘게 이제 물들어요. 물 들었다가 빠진 아이기 때문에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 있는 요 아이를 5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다른 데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아셨죠? 아주 착한 가격으로 그냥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자, 9번입니다. 9번은 3개 세트로 해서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어떤 아이들이 있느냐? 블루 드래곤이 있고 타이거 마리아가 있고 오라클이 있는데 요건 다육이는 그냥 서비스이기 때문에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완전 한엽을 가지고 있죠. 여기 모아져 있는 거 좀 보세요. 블루 드래곤 얼마나 이쁜지. 근데 얘가 화분값만 해도 5만원이 훨씬 넘어요. 요런 거는 가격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국산 화분으로 공방 화분인데 요 화분도 가격이 있고 요 화분도 국산 화분으로 트임 화분식으로 아주 멋진 화분이에요. 요렇게 좀 가격이 있어요. 요 화분에다가 요것도 수제 화분인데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리면서 화분값도 다 안 받고 다육이는 서비스. 얘가 9번이에요. 자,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에 캐시미어 바이올렛 철화. 요거 아시죠, 여러분? 새까맣게 물든 아이. 그런데요, 여러분, 요것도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화분 아시죠? 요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 요 화분이 얘가 가격이 5만원이 넘어요. 6만원 정도 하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식재를 해서 얘를 5만원에 보내드려요. 얘도 가격 있잖아요. 캐시미어 철화, 블랙 캐시미어 철화. 얘가 어떻게 물든지 아시죠? 철화가 아직 안 풀렸습니다. 얘는 이제 풀릴 겁니다. 얘만도 가격이 거한데 요렇게 해서 5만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요 아이 좀 보세요. 세상에. 얘가 헬리오스라는 아이예요. 얘도 10만원, 요 아이만 10만원이에요. 그런데 헬리오스 피멍 드는 아이고요. 자, 얘도 다져진 아이기 때문에, 그리고 환엽을 가지고 있는 건강한 아이기 때문에 이제 피멍이 들어줄 텐데, 요렇게 아기자기 다육공방하면 큰 사이즈, 얘가 6, 7만원, 8만원 정도 해요. 아무리 할인을 해서 보내드린다 해도 6만원이 넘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식재를 해서 얘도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큰 사이즈입니다. 자, 다음 12번은요. 두 개 세트로 해서 5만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요 화분이 제가 효화분인데 요 화분값만 3만원 정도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샤나리 식재가 되어 있어요. 아주 예쁜 샤나리 식재가 되어 있고 빨간 젤리가 자구를 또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으면서 얘도 15cm가 넘는 화분에 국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를 그냥 5만원에 드려요. <laughs> 그냥 팍팍 드리는 거예요. 빨리 데려가세요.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지금 여러분이 필요하신 거는 다른 거 없어요. 스피드만 필요합니다. 자, 13번도 두 개 세트인데요. 얘도 유화독전하고 얘가 블랙 제클린. 제클린 여러분 아시죠? 제클린인데 제클린이 블랙색으로 물든 아주 고급진 아이인데요. 화분값만 얘가 7만원, 얘는 2만원. 얘 풍경화분이에요. 얘 풍경화분이고 요런 화분이 또 가격이 진짜 거합니다. 얘는 라꾸 화분이에요. 라꾸 화분이 이렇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요런 화분들이 가격이 거한데 얘 화분만 7만원, 얘가 2만원. 그런데 두 개 세트로 해서 다육이같이 다 식재를 해서 그냥 5만원에 보내드려요. 말도 안 되죠? 자, 요렇게 13번까지가 5만원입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5만원에 보내는데 거의 제가 보니까 30% 정도만 받고 보내드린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14번입니다. 14번은 두 개 세트로 해서 3만원에 보내드려요. 이제 14번부터 25번까지는 3만원인데요. 얘가 집시고요. 집시 어떻게 물든지 아시죠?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한몸 자연군생. 얘가 선라이즈라는 아이요. 선라이즈가 에오니엄 속한데요. 까맣게 물든 아주 고급진 아이요. 금기가 이제 나올 거예요. 근데 이렇게 부케 수형으로 한몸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자, 이렇게 롱한 코사지 화분에 심겨져서 이 아이를 3만원에 보내드려도 돼요. 근데 이렇게 또 코사지 화분, 낮은 화분을 같이 세트로 하시라고 그냥 선물로 드립니다. 화분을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자, 요게 14번이고요. 15번 두 개 세트로 해서 또 3만원인데 요건 화분값도 안 받고 보내드리는 거예요. 도엔도분 화분하고 요거 국산 화분에 심겨진 얘도 15cm가 넘어요. 근데 해맑음 젤리하고 원종 복랑 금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육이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해맑음 젤리가 이렇게 젤리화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말갛게 말랑말랑하게 젤리화 되었잖아요. 이렇게 다져진 아이요. 큰 얼굴을 가지고 있는 해맑음 젤리까지 보내드리면서 얘를 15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6번의 이 아이는 엘크온 금이에요. 엘크온 금 쌩얼인데 큰 얼굴이에요. 얘가 지금 18cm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금기는 복륜으로 잘 들어가 있는데, 자, 이 아이를 보내드리면서 풀분이기 때문에 엄분 아시죠, 여러분? 요 엄분이 가격이 구합니다. 요것만 2만원 정도로 제가 알고 있어요. 거기다가 요렇게 피규어 세트를 또 선물로 보내드려요. 얘가 풀분이기 때문에 요렇게 다 드리는 거예요. 자, 16번으로 데려가시고, 자, 17번에는 도양화분에 엘리제 철화가 있는데 엘리제 철화가 빨갛게 물들어요. 제가 물드는 모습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예쁘게 물드는지. 아주 건강한 아이고 여름을 잘 난 아이고요. 얘 사이즈 좋아요. 얘만 해서 3만원에 보내드려도 되는데요. 이 도양화분 새 화분이에요. 새 화분. 조금 작은 사이즈 같은 세트로 이렇게 해서 진열해 놓으시라고 요 화분을 두 개를 또 선물로 드립니다. 17번. 자, 18번은요. 얘가 환엽 블루 드래곤이고요. 얘는 이름이 모르겠어요. 그래서 SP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요거 토 인형이 붙여져 있으면서 이렇게 하트 인형이 있는 요 화분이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두 개 세트로 해서 요 화분 값만 3만 원이 넘어요. 그런데 얘는 그냥 서비스고, 자, 요거를 하나 더, 얘가 이름을 모르니까 얘를 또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여러분 가격 어느 정도 하시는지 아시죠? 얘가 국산 화분인데 가격이 좀 있습니다. 요거를 아주 예쁜 화분을 서비스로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19번이에요. 19번이 얘는요, 요 아이만 10만원에 10만원 넘게 구매를 했는데 얘 이름표를 잊어버려가지고 이름을 모른대요. 그래서 SP로 보내드리는데 얘가 붉게 물든 아이거든요. 자구를 지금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자연군생으로. 얘 지금 요거 제주돌문 화분인데 20cm 정도 되는 제주돌문 화분에 식재되어서 얘를 3만원에 보내드리는데요. 말도 못하게 착하죠. 그런데 루디아 공방 화분을 새 화분을 그냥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데려가시라고. 와, 요거 이름 몰라가지고 SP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화분을 선물로 드리는 거고요. 3만원이에요, 여러분. 자, 얘는 푸미라 철화입니다. 푸미라 철화가 아주 멋있어요. 얘 붉게 물드는 거 아시죠? 붉은 초콜릿색으로. 지금 여기 쌩얼이 조금 남았는데 얘는 철화가 더 많이 엮여져 있으면서 화분이 아주 멋있어요. 요거 이가 화분인데요. 요 화분만 3만원이 넘어요. 근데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얘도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근데 진짜 멋있거든요, 여러분. 얘가 18cm 정도 되는 화분에, 그러면서 다리가 롱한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요거 보내드리면서 국산 요 화분을, 요거 사이즈 좋아요. 8cm 정도 돼요. 요렇게 큐빅 박혀지는 거 요것도 가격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국산 화분입니다. 요렇게 두 개를 세트로 해서 요렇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세상에나. 자, 21번은 또 뭐냐면 얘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드라큘라 철화가 피멍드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근데 철화가 아주 풍성해요.
이 정도면은 얘가 가격 꽤 거합니다. 요런 아이 찾을 수도 없어요. 여러분 요만한 아이가 또 가격 얼마 정도 하는지 아시잖아요. 얘만 3만 원이 넘어요. 얘도 같은 화분에 이가 화분 식재해서 얘를 3만 원에 보내드리면서 요것도 국산 화분, 요렇게 예쁜 국산 화분 새 화분입니다. 또 두 개를 선물로 보내드려요. 그래서 한 분 20번하고 21번하고 지금 화분이 같기 때문에 이거 완전 득템이잖아요. 꼭 세트로 같이 데려가시기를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번인데요. 22번은 스텔라 군생이에요. 얘가 생장점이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 생장점 사라진 거 보이죠? 그러면 이제 자구를 더 많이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삼두군생 여러분 있으세요? 뒷 잎장부터 빨갛게 물드는 아이 아시잖아요. 얘가 가격이 많이 착해지긴 했지만 이렇게 군생은 쉽지가 않고요. 생장점이 사라지면 더 풍성한 군생이 되면서 큰 사이즈 토호분 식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요것도 토호분이기 때문에 맷들화분을, 요 맷들화분 가격 있는 거 있어요. 요것도 조금은 작은 사이즈의 맷들화분 두 개 세트로 다 새 화분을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22번으로 보내드립니다. 요걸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23번의 이 아이는요, 프리즘인데 프리즘이 얼마나 이쁘게 물든지 몰라요, 여러분. 핑크색으로 아주 아주 예쁘게 물들면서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얘 목도리를 둘러가고 있는데 이 아이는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리고 할게요. 얘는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물드는 모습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얘도 루디아 공방화분 큰 사이즈 화분이 심겨져서 요렇게 3만원에 보내드린 거 아주 착한데요. 자, 요거 손홍기 사장님 화분, 롱한 화분 아시죠? 자, 요 화분을 또 선물로 드립니다. 대박입니다. 선물을 득템하실 수 있는, 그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예요. 자, 24번입니다. 24번은요. 자, 요거 휴화분 요것만 3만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마블금 3도군생이 식재가 되어 있고 얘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얘도 휴화분이요. 요거 2만원이에요. 그래서 얘 화분을 그냥 서비스로 드린 거예요. 요것만 3만원에 보내드리는데 얘를 하나 더 드리면서 얘를 그냥 3만원에 보내드려요. 화분값만 5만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해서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 빨리 스피드 내셔야 돼요. 자, 마지막이에요. 25번까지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요, 아주 큰 사이즈 여주분 식재가 되는데 얘 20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졌어요. 요거 보시고 매니아분이 너무 아깝다고 그냥 하나만 내보내라고 막 그러셨는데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는데 얘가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그 국민 다육이 에케 다이아몬드 펄이라서 빨갛게 물드는데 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아주 풍성한 군생이 될 건데요. 저 여기 생장점이 사라져가지고 더 풍성해질 것 같고 아주 새빨갛게 물들어요. 근데 큰 사이즈 여주분에 식재되어 있으면서 얘는 마디바 오래된 아이예요. 아주 큰 사이즈 붉게 물든 것 좀 보세요. 핑크색으로 얼마나 예쁘게 물들었는지 요렇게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얘를 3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요 아이는요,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물든 모습이 없더라고요. 근데 아주 새빨갛게 물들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펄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자, 그렇게 요렇게 해서 큰 사이즈로 두 개를 다 보내드리면서 화분값만 해도 3만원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오늘은요, 화분값도 다 안 받고 거기다가 선물까지 드리고, 자, 5만원에 보내드리는 거는 15만원 이상, 20만원 이상, 막 이렇게 다육이도 20만원 이상이잖아요. 화분도 아주 좋은 화분에 식재를 해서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5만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수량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되고요. 자, 완전 득템이고 이번 주에 월요일 아침 시작하는 아침에 이렇게 선물을 풍성히 드리니까 저도 기분 좋고요. 여러분도 기분 좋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낮에 덥죠. 그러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한 일주일 또 보내세요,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